예, 민주당 예결위 간사를 맡고 있는 최재천입니다. 먼저 예결위 간사로서 제대로 된 소임을 다하지 못해서 이런 심각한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뒤늦게나마 보고를 드려야 하고 문제를 제기하게 된 데 대해서 부끄럽게 생각을 하고 자괴감을 느낍니다. 저희들이 국회에서 새로운 사업에 대한 비목을 설치할 경우에는 소관상임위의 동의를 얻어서 금액을 정액토록 되어 있습니다. 특정 지역과 특정 의원님의 성함이 가명되게 돼서 죄송합니다만, 대구 지하철 1호선 하양이라는 동네에 대한 연장 사업이 있습니다. 이제 예비 타당성 조사가 쭉 안 나오다가 올해 무리하게 예타를 진행을 시켰고 12월 24일에 사업을 해도 괜찮을 정도의 예비 타당성 조사 결과가 나오니까 그 전까지는 이제 예산 편성을 못했겠죠. 그래서 하양 연장 부분에 대한 새로운 항목을 만들고 수년에 걸쳐서 약 2,800억 정도 들어가는 사업에 대한 설계비 50억 원을 새로 집어넣겠다는 요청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야당 간사로서 이건 결코 동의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해서 맨 처음에는 거절을 하다가, 그렇다면 국토 균형 발전이라는 측면에서 전체적으로 지역별로 한번 균형을 맞춰보자. 최소한의 국회에서 증액 소요는 있고 새로운 SOC 사업에 대한, 그리고 예타가 늦어진 사업들, 가을쯤에 예타가 떨어진 사업들에 대해서는 시급하게 내야 될 사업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새로 넣자. 그래서 동의를 하고 이걸 국토교통위원회로 보냈습니다. 대구 지하철 1호선 하양 연장 구간에 대해서 국토교통부는 교통시설 특별회계를 쓸 테니까 새 비목 설치에 대해서 동의를 해달라고 보낸 겁니다. 그런데 이 동의가 국토교통위원장으로부터 어제 오후에 거절당합니다. 그러면 이 사업은 예산에 들어가서도 안 되고 들어갈 수도 없는 거고 끼워 넣어서는 결코 안 되는 사업입니다. 그런데 저희들이 조금 전에 예산을 쭉 살펴보다가 대구 지하철 1호선 추가 사업에 이 50억이 들어있는 것을 발견을 했고, 긴급히 여당 간사와 그 다음에 기재부 예산팀에 확인한 결과 그쪽에 편성해서 집어넣었다.
다만 죄송하니 이제 공사는 하지 않겠다, 이런 대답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는 새누리당과 책임 있는 당사자가 답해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문제 제기는 여기까지로 하고, 다만 국회법 위반, 국가재정법 위반에 대해서 분명한 응답이 있기를 희망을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간사로서 제대로 된 책임을 다하지 못한 데에서 부끄럽게 생각을 하고, 이러한 불법들이 더 이상 대한민국 국회와 대한민국 재정 원칙을 깨뜨려서는 안 된다는 점을 분명히 하기 위해서 의사진행 발언을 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